이곳은 지상에서 가장 가까운 성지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또한 죽음의 절대 금지 영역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지붕인 히말라야입니다. 정상에서 바라본 하늘은 무서울 정도로 어두웠다. 끝없이 펼쳐진 황량한 눈 덮인 봉우리 위에 생명의 흔적은 전혀 없었다. 희박기압이 평야의 4분의 1에 불과한 곳에서 숨을 쉴 때마다 온 힘을 다해 숨을 쉬어야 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모든 의지가 소진됩니다. 여기부터 인간의 체력은 한계까지 깎여 버렸지만 산에서 죽은 모험가의 시체는 누구에게도 치우지 않았고 그것은 영원한 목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위험은 저압 저산소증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히말라야의 눈 덮인 산에서 연중 평균 기온은 0도 이하로 20도에 불과하고 심지어 영하 29도까지 얼어붙기도 합니다. 여기 얼어붙어 절단되고 심지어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모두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그러나 더 치명적인 위험은 이곳 광장 정상의 바람은 가장 격렬한 태풍의 바람을 훨씬 능가하여 16단계 이상에 이릅니다. 순식간에 당신을 날려버릴 것입니다. 히말라야의 죽음의 위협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압도적인 눈사태는 수천 미터의 수직 절벽, 부드러운 눈 아래 바닥 없는 얼음 동굴, 각각은 당신의 작은 생명을 쉽게 삼킬 수 있습니다. 장엄한 히말라야, 언제까지나 인간만이 두려워하는 존재, 인간이 정복할 수 없다.